지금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는 뭐를 첫 번째 하셔야 되냐면, 내가 구십 분 안에 모든 문제를 다 보고 그래도 어느 정도 쓰고 나온다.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. 여섯 쪽만 썼다고 볼게요. 여섯 쪽. 답안 작성 연습을 하실 때는 꼭 덮고 연습을 하셔야 된다. 얘네들은 어, 논술이란 말이죠. 논술. 그래서 내가 답안지에 뭐라도 적으면 일, 이 점은 무조건 받게 돼 있어요. 회계세법은 내가 답을 적어도 틀리면 틀리는 거잖아요. 숫자니까. 근데 얘네들은 말이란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답이 틀릴 수가 없어요. 특히나 세법학 원 부분을 이제 공부하시게 될 때는 답안 작성이 되게 중요한데, 이 중에 한 번이라도 좀 들어보셨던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, 삼 차생 분들이 있으시다면 수업 들으면서 어차피 내용들은 알고 계시니까 나와 있는 판례 위주로 해서 답안 작성을 하려고 좀 노력을 좀 해보시고, 그 다음에 내가 만약 이게 처음이다 그러면은 아, 짧은 시간 안에 이거를 답안 작성까지 하기는 조금 힘들기는 해요. 어, 처음 내가 이거를 들을 때 어떻게 들으셔야 되냐면, 우선은 보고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안 됩니다. 첫 번째는 이해하셔야 돼. 이해. 뭘 알아야 암기를 하죠. 이해를 우선은 해야 됩니다. 예를 들면 음, 뭐 국세기본법에서 연대납세 의무다. 그러면 연대납세 의무, 뭐, 뭐 같이 세금 납부 의무를 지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용어나 내용이나 이런 규정이나 이런 것에 대한 내가 그 내용을 전반적으로 내가 요거를 알고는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외울 수가 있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암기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지금 당시에는 어, 전체 여덟 가지 세목이 모르는 게 있으면 안 돼요. 모르고는 못 외워요, 우리는. 이해 후 암기를 하시고 여기서 또 끝나시면 안 됩니다. 꼭 직접 여러분들이 어, 외운 걸로 끝나지 말고 답안지에다가 작성하는 연습을 꼭 거치셔야 돼요. 이때 여기에서 얘기하는 답안 작성 연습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스스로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아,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과세 처분을 하는 게 좋을까 안 하는 게 좋을까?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어, 왜 그렇게 생각해? 이유도 물어보고 그러한 거를 답안 작성하는 연습을 조금이라도 거치셔야 예, 시험장 가서 동차생 입장에서는 쓸 말이 있습니다. 안 그러면 그냥 꽈락이에요. 세법학 일부만 보게 됐을 때는 결국에는 여기까지 가셔야지 요걸로 끝나시면 안 된다, 이런 얘기 한마디로. 여기까지 가셔야지 여기, 여기까지 가나 여기까지 가나 똑같아요. 어, 꽈락입니다. 여기까지 가셔야 꽈락이 안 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쓸 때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 답안 작성 그, 어, 문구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요. 문구인데 이거를 법문구처럼 쓰셔야 돼요. 그러니까 어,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구어체처럼 쓰시면 안 되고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문어체로 쓰셔야 돼요.
이렇게 법률 용어로 있죠. 아니면은 판결문이 있을 거예요. 판결문대로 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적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그게 합격생들의 답안지가 됩니다. 그냥 적으시면 안 돼요. 필자의 견해를 적으세요 라고 물어보지만 여러분들의 생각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고요. 대법원에서 어떻게 판결이 냈는지, 났는지 그거를 외우고 있는 거를 적어라, 그런 개념이에요. 아셨죠? 그래서 답안 작성 연습을 하실 때는 꼭 덮고 연습을 하셔야 된다. 지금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는 뭐를 첫 번째 하셔야 되냐면 목표 점수 네 개를 정하셔야 됩니다. 회계학 일, 이 부, 세법학 일, 이 부 목표 점수를 정하세요. 현실적인 목표 점수예요. 여러분들이 회계학 일, 이 부에서 내가 뭐, 어, 육십 점 맞기도 힘들긴 하지만 뭐 오십 점이다, 육십 점이다. 그거에 따라서 세법학 일, 이 부의 목표 점수가 달라지겠죠. 평균은 커트라인을 오십오 점으로 잡고 정하시면 돼요. 커트라인을 오십오 점이라고 정하시고 거기에서 이제 네 과목의 목표 점수를 접으시, 잡으신 다음에 그거에 딱 따르게 그거에 알맞게 공부 분량을 정하시는 게 가장 먼저입니다. 아셨죠? 백 점에 구십 분을 주죠. 이렇게 백 점에 구십 분을 줍니다. 내가 구십 분 안에 모든 문제를 다 보고 그래도 어느 정도 쓰고 나온다. 그러면 면가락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내가 만약에 이게 지금 네 문제인데요. 네 문제 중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풀었더니 시간이 다 됐어. 그래서 이거 보지도 못하고 나왔어. 그러면 그냥 떨어져요. 이십오 점이 그냥 날아가는데요. 칠십오 점 중에 어떻게 사십 점을 맞아요? 그게 힘들어지는 거예요. 근데 백 점 중에 오십 점, 사십 점 맞는 거는 그거는 그리 어렵지 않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사람들이 합격할 수 있는 절대적인 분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여기에 얼마나 세법학 원을 비슷하게 맞추느냐, 그게 형식적인 요건이에요. 만약 내가 아무리 잘 써도 답도 다 맞았고 내용도 틀린 거 아니고 어, 나름 그래도 열심히 잘 써가지고 여섯 쪽만 썼다고 볼게요. 여섯 쪽. 그 사람 내용을 암만 잘 써도 백 점 주느냐? 안 줘요. 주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적인 분량은 맞춰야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동차생의 경우에는 열세 쪽 채우기는 좀 힘들다고 보면 어, 말 그대로 십 점당 한 페이지라고 생각하셔가지고 한 십 페이지 정도 적는다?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문제 일 번은 딱 보니까 지금 이십 점이니까 몇 분 안에? 십팔 분 안에. 십팔 분 안에 지금 요거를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. 답안 쓰는 게 아니고요. 답안지에 쓰는 게 아니고 요 한, 한 장, 요 한 장을 사실관계 파악하고 요 놈이 지금 무슨 뭐를 물어보는 건지 의도를 파악하는데, 아, 이거 같은데? 그러면서 이제 교재를 보면서 아, 요 내용 오픈북이에요. 아, 요 내용 쓰면 되겠구나. 딱 결정 짓는 데까지 하고 시간을 딱 한번 보세요. 몇 분인가. 아직 우리는 쓰지도 않았어요.
답안 작성 쓰지도 않았지만 얘를 십팔 분 안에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사실관계 파악하고 물음 일, 이 번 음, 내가 어떤 내용을 써야 되겠다. 교재를 보고 콕 집어서 이 내용 쓰면 되겠군 이라고 해서 딱, 어, 찍었을 때 그때 시간 한번 보시면 돼요. 거기에다가 플러스 여러분들 집에 가셔가지고 뭘 하시냐면 오늘은요, 그 이 차 답안지 있죠? 이 차 답안지에 삼분의 이를 채우면서 공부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말로, 어, 말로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각오를 여기다 쓰세요. 막 쭉 한번 적는 거예요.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적어야 돼요. 이렇게. 아니면 오늘 내용을 배울 건데 그 내용 그냥 복습 차원에서 빠르게 조금 손목이 얼얼할 정도로 빠르게 쭉 한번 적어봐요. 그래 놓고 시간을 정해보세요. 무조건이야. 오늘 가서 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 꼭 쓴 다음에 얼마나 걸렸는지를 보시고 지금 보세요. 지금 이십 점을 십팔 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여기가 만약에 육 분 걸렸다. 육 분. 그러면 두 페이지 반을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여기 뭐 두 배만 해도 이게 십이 분 걸리는 거 아니에요? 답안 작성하는데. 육 분 안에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? 사실관계를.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몸소 느끼셔야 됩니다. 아, 시간이 없구나. 그냥. 그리고 여기에서 육 분이 지나면 십이 분을 남겨놓으면 내가 무조건 답안 작성을 시작해야 되는 거구나. 이거를 알고 계셔야, 어, 끝까지 문제를 보고 오시지, 안 그러면, 어, 상증세 문제는 못 보고 나와요. 그냥.